안녕하세요, 나인입니다. 그 최근 국내 주식시장이 많이 빠지면서 쩐내나는 주주 형님들 마음이 편치 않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추석 연휴 조상님의 은혜로 중국 헝다그룹 이슈를 잘 피해가나 싶더니만 그 연준의 계속되는 테이퍼링 압박으로 미국 십 년물 금리가 상승하며 구월 이십팔일 장중한때 일 점 오 퍼센트를 돌파했었네요. 달러 인덱스도 구십사를 넘어서는 모습을 보이며 시장의 안전 자산 선호 심리가 커졌고 그 기술주 위주의 나스닥과 우리나라와 같은 신흥국 증시에 좋지 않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근데 지난주 금요일 천스닥이 무너지고 폭우가 휩쓸고 간 이 저의 관심 종목 리스트에서 불기둥을 내뿜고 있는 두 개의 섹터가 눈에 띄었는데요. 바로 게임과 미디어 엔터 업종이었습니다. 미디어 엔터 업종은 최근 넷플릭스를 통해서 공개된 그 한국 드라마 오징어 게임이 글로벌 넷플릭스 랭킹 일 위에 오르면서 엄청난 흥행을 기록하고 있죠. 버킷스튜디오와 쇼박스 등이 오징어 게임 테마주에 엮이면서 연속 상한가를 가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사실 이 K 콘텐츠 관련 주식들은 연초 디즈니 플러스 국내 진출 소식이 있을 때 그 relating이 이루어졌었는데 이번 오징어 게임의 글로벌 흥행 모멘텀으로 이 힘든 하락장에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 미디어 엔터 업종은 그렇다 치고 게임 업종은 왜 오른 걸까요? 오징어 게임도 게임이니까 올랐나? 제 생각에는 최근 하락장 이전 좋은 시절에도 역으로 가장 힘든 시간을 보낸 것이 게임 업종 아닌가 싶은데요. 오징어 게임의 인기에 발맞춰서 오징어같이 생긴 저는 그 최근 게임 업종을 관심 있게 살펴봤습니다. 게임 섹터는 중국 정부의 고강도 청소년 셧다운 규제가 발표되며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그 게임은 정신적 아편이라는 단어까지 인용하며 미성년자의 경우 휴일 세 시간, 그 평일 한 시간 삼십 분으로 게임 이용을 제한한다는 규제안을 발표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교육 금지와 꽃미남 아이돌 출연 금지라는 이 말도 안 되는 규제까지 연달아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시진핑 주석의 그 중국 국가 사상을 공고히 하기 위한 정책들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추가로 국내에서는 문체부 국정감사 단골 메뉴로 등장하는 그 확률형 아이템에 대한 비판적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데요. 엔씨소프트를 필두로 대부분의 국내 게임 회사는 이러한 pay to win의 비즈니스 모델을 차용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저는 이게 윤리 도덕적인 이슈가 아니기 때문에 문제될 것이 없다는 입장이었는데요. 뽑기형 비엠으로 회사가 돈을 쉽게 버니까 게임 산업의 변화와 발전이 더뎌지게 되었고, 그 해외에서는 과금러에 지나친 차별에 대한 반발로 유저들이 이탈하는 사례도 발생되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의 셧다운과 국내 확률형 아이템에 대한 규제 분위기로 게임 업종 투자자들은 답답한 시간을 보내셨을 텐데요. 아, 그래도 이 와중에 쿠키런 킹덤과 미르포가 해외에서 좋은 반응을 얻으며 그 데브시스터즈와 위메이드는 사상 최고가를 갱신했었습니다.
위메이드는 결이 살짝 다르긴 한데 뭐 이 어려운 장에서 될놈 되리라는 진리를 잘 보여주고 있는 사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올해 유월 검은 사막으로 중국 판호를 받은 펄어비스도 중국발 악재와 호재의 힘겨루기 속에서 그 주가는 점진적으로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종목들은 그 매매의 달인이나 보유자의 영역이기 때문에 저 같은 하수 투자자는 여기 아래 진흙탕에 널브러져 있는 종목을 잘 골라서 엉덩이 깔고 기다려야 할 것 같은데요. 엔씨소프트와 카카오게임즈는 주가가 많이 빠졌지만 아직 피비알 삼이 넘는 구간이고, 네오위즈는 하락의 추세가 아직 끝난 것 같지 않아서 지금 구간이 바닥이라는 확신을 갖기 어려웠습니다. 서론이 길어졌는데 이번에 게임 업종에서 제가 고른 기업 분석 종목은 바로 컴투스입니다. 주가는 사월 말 연중 고점 십팔만 원 대비 오 개월 동안 지겹도록 빠져서 반토막이 된 상태입니다. 그래도 시가총액이 일조가 넘는 기업이니까 아마 제가 기업 분석으로 소개해드렸던 회사들 중에서 가장 큰 기업이 아닌가 싶습니다. 회사는 천구백구십팔 년 설립돼서 이천칠 년 모바일 게임 기업 최초로 코스닥에 상장했습니다. 과거 피처폰 시절부터 모바일 게임을 만들어 왔기 때문에 작은 화면 속에서 게임의 사용성 등에 대한 이해도가 높고 그래픽 구현 등의 전문성이 뛰어난 기업입니다. 그리고 이천십삼 년 시월 Com2us와 함께 국내 모바일 게임 시장을 양분하던 게임빌에 인수되었는데요. 게임빌은 현재 이십구 점 오 퍼센트 지분을 보유한 컴투스의 대주주이자 지주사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게임빌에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만 컴투스와 반대로 최근 십 퍼센트 이상 주가가 상승했기 때문에 그 현재는 게임빌 대비 컴투스의 투자 매력도가 높다고 생각해서 분할 매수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당시 게임빌 창업주이자 대표이사를 맡고 있던 송병준 대표님은 그 컴투스를 인수한 이후 Com2us 대표직도 함께 맡게 되었는데요. 현재는 대표직에서 물러나 Com2us 게임빌 이사회 의장을 맡고 있습니다. 게임빌의 인수 이후 이천십사 년 컴투스의 주가는 정말 무섭도록 상승했는데요. 이천십오 년 증자가 있긴 했지만 Com2us 인수 당시의 가격 대비해서는 여덟 배 이상 엄청나게 상승한 셈이죠. 그 때문에 송 대표님을 게임업계의 타짜 투자자로 부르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컴투스의 주가 상승은 상반기에 출시된 신작 게임이 초대박 흥행을 이뤄냈기 때문인데요. 바로 지금까지도 게이머들 사이에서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효자 게임 서머너즈워 천공의 아레나입니다. 당시 갤럭시 노트 쓰리가 최신 휴대폰이던 시절에 풀 쓰리디의 화려한 그래픽을 적용한 게임을 출시하면서 모바일 게임 업계의 센세이션을 불러일으켰죠. 제가 겜맹이라 이 작품을 평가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겠습니다만 방치형 수집형 알피지의 그 뽑기 방식의 가챠를 접목한 게임인데요. 몬스터를 수집해서 레벨을 올리고 뭐 아이템을 장착해서 능력치를 추가한 뒤 뭐 사 대 사 대전을 치르는 방식입니다.
게임 개발 시 각 캐릭터의 속성과 공방 능력 등 밸런스를 맞추는 게 매우 중요한데요. 컴투스는 서머너즈워 출시 이후 지금까지도 꾸준하게 신규 캐릭터를 추가하고 각 캐릭터의 능력치를 적절하게 rebalancing 해주는 등 기존 유저들이 지속적으로 게임을 즐길 수 있도록 관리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서머너즈워 월드 챔피언십을 오 년째 개최하면서 그 e스포츠 문화로 정착시킴으로써 글로벌 게이머들을 lock-in시키고 있습니다. 컴투스에서는 올해 서머너즈워 천공의 아레나 출시 칠 주년을 맞이해서 그 게임의 업적을 인포그래픽으로 제공했는데요. 일평균 매출이나 방문자 수는 과거 호실적 데이터가 녹아있기 때문에 패스하고 누적 일억 이천칠백만 다운로드에 구십 개국 이상 서비스되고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서머너즈 아이피의 무한한 확장성을 어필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서머너즈워 레거시는 만화책 형태로 해외에 출판되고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사월 Com2us 주가를 뜨겁게 달궜던 기대 신작 서머너즈워 백년전쟁은 출시 초기 일매출 십억을 기록하다가 이후 일억 수준으로 떨어지며 주가도 꼬꾸라지고 증권사 목표가 하향 레포트가 쏟아져 나왔는데요. 그 덕분에 저는 저렴한 가격에 컴투스를 매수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신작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말씀드리기로 하고, 이외에 현재 컴투스의 매출을 견인하고 있는 또 다른 게임은 컴투스프로야구 이천이십일입니다. 줄여서 컴투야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도쿄올림픽의 성적 부진과 함께 추락한 실제 야구 스포츠의 인기와는 별개로 모바일 게임 시장에서는 꾸준하게 인기를 얻고 있는 게임 장르인 것 같습니다. 컴투스는 이외에도 낚시, 골프, 그리고 하반기에 출시될 엔비에이 농구 등의 스포츠 게임과 Z세대를 겨냥한 순정만화 그래픽의 육성 시뮬레이션, 추억의 아케이드 게임 등 다양한 장르의 게임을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회사에 대한 소개는 이쯤에서 줄이고 본격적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컴투스에 대한 투자 아이디어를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산가치, 이익가치, 사업 확장 이렇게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컴투스가 보유하고 있는 자산가치 대비 지금의 주가는 현저하게 저평가된 구간에 진입했다고 생각합니다. 이천십오 년 일월부터 현재까지의 월봉 차트를 보더라도 작년 삼월 코로나 팬데믹 폭락 시점을 제외한 바닥 구간으로 보여지는데요. 그 차트만 보고 바닥을 단정할 수 없기 때문에 돌다리도 두드려 보는 심정으로 컴투스의 자산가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컴투스의 금년 반기보고서 타법인 출자 현황입니다. 스크롤 압박이 심각할 정도로 많은 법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기말 잔액 기준으로 장부가액 합계가 삼천사백사십이억으로 나와 있는데 과연 합당한 가격인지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대부분이 비상장 기업인데 두 개의 상장 법인이 눈에 띄었습니다. 최근 무서운 주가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데브시스터즈와 위지윅 스튜디오인데요. 이 두 회사는 정규 주식 시장에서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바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 반기 보고 기간 이후 추가로 공시된 케이뱅크 지분 취득 내역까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지윅 스튜디오입니다. 반기 보고서가 나온 이후 Com2us는 칠백육십육억을 투자해서 위지윅의 경영권을 포함한 추가 지분을 인수했습니다. 총 삼십팔 점 영팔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며 Com2us가 최대 주주이자 주인이 된 셈인데요. 현재 위지윅 스튜디오는 메타버스의 테마를 타고 주가가 고공행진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종가 기준으로 육천칠백사십구억의 시가총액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Com2us가 보유하고 있는 지분율 삼십팔 점 영팔 퍼센트를 단순하게 곱해보면 이천오백칠십억의 지분 가치가 측정됩니다. 물론 위지윅은 주식시장에서 장중에 활발하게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주가의 변동에 따라 지분 가치는 유동적이겠죠. 이러한 변동성은 이후 다른 지분 가치를 산정한 뒤 그 한꺼번에 보정해 주기로 하고 케이뱅크로 넘어가겠습니다. Com2us는 칠월 십이일 케이뱅크의 유상증자에 참여해서 오백억을 투자하고 이 점 영육 퍼센트의 지분을 확보했습니다. 케이뱅크는 현재 비상장 시장에서 육조 삼천백십육억의 기업 가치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그 이를 통해서 Com2us의 보유 지분 가치는 천삼백억으로 계산될 수 있겠지만 실제 아이피오를 할 때 카뱅처럼 따상을 간다면 드라마틱하게 더 늘어날 수 있겠죠. 다음은 데브시스터즈 지분 가치입니다. 데브의 반기 보고서 주주 현황을 보시면 이 대 주주로 Com2us가 십사 점 오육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데브시스터즈는 최근 쿠키런의 글로벌 대박 행진으로 주가가 열 배 이상 상승했는데요. 지난 종가 기준 Com2us의 지분 가치는 이천육백구십억으로 계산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단순 계산으로 산정된 이 세 개 회사의 지분 가치에서 주가 유동성을 고려한 보정 작업을 해줘야 할 것 같은데요. 이 부분은 지극히 주관적인 판단으로 할인 할증을 적용했기 때문에 그 오차 범위가 상당히 크다는 것을 먼저 염두에 주시길 바랍니다. 실제 valuation보다는 단순 차트만 고려했을 때 위지윅은 비교적 탄탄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 정도 할인을 해줬고, 그 데브시스터즈의 경우는 삼십 퍼센트의 할인을 적용했습니다. 물론 둘 다 주가는 더 상승할 수도 있겠지만 이 정도 할인해주면 제 기준에서 충분히 보수적이라고 생각했는데요.
그리고 케이뱅크의 경우는 아이피오가 확정되면 지금의 비상장 거래소의 시총보다는 월등하게 높아질 것 같습니다. 공모가 희망 밴드 등이 나와봐야 알겠지만 카뱅 시총 삼십 조와 케이비금융지주 이십 조를 감안하면 대충 십 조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오십 퍼센트 할증된 금액으로 이천억의 지분 가치를 책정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보정된 세 개 회사의 지분 가치를 모두 더해보면 오천구백삼십억이 나오는데요. 그 여기서 Com2us 반기보고서의 보유현금 사천삼백삼십일억에 그 위지윅 추가 취득금액 칠백육십육억과 케이뱅크 오백억을 제외하면 현재 약 삼천육십오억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살펴봤던 기타 법인 지분 합계 삼천사백사십이억에서 위지윅과 데브가 이제 중복 계산되지 않도록 제외하면 나머지 법인 지분 총액이 천사백육십오억이 나오게 됩니다. 보유 중인 자산 가치만 무려 일조 사백육십억이 산정되었는데요. 자산은 자본과 부채의 합이니까 부채를 찾아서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기보고서의 부채 총액을 무식하게 모두 가져와서 그 보고기간 이후 발행된 회사채 천구백십억을 더해 주었습니다. 부채 총액 약 삼천억을 앞에서 계산한 자산 가치에서 차감하면 대충 칠천오백억의 순자산 가치를 책정할 수 있었는데요. 그러면 현재 Com2us의 시총 일조 이천삼백억에 순자산을 빼주면 되느냐? 아직 한 발 남았습니다. Com2us는 매년 자사주 보유량을 늘리면서 현재 약 백만 주가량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는 순자산에 반영하기보다는 현재 시총에 제외해서 Com2us의 기업 가치를 일조 천삼백팔십삼억으로 계산했습니다. 정리하면 Com2us의 시가총액에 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순자산 가치 칠천오백억을 제외하면 사천억이 나오는데요. 그 현재의 주가에 Com2us를 매수한다는 것은 매년 영업이익 천억 이상 나오는 회사를 사천억에 인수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Com2us의 순자산 가치 칠천오백억은 결국 현재 주가의 든든한 안전마진이 되어줄 것이고, 그 개인적으로 여기서 더 떨어져 봤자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아니겠나 싶습니다. 물론 올해 영업이익 컨센이 팔백억 수준으로 약 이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져 있는데 이게 내년에도 꾸준히 하락할까요? 다음 영상에서는 Com2us의 재무 데이터 분석과 그 신작 발표 계획을 통해서 이익 개선에 대한 내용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가가 허락한 유일한 마약.
我的天啊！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